말로 푸는 소소한 일상 말소형입니다. 이번 주말에는 골프를 치러 다녀왔습니다. 어, 요즘엔 골프장이 너무 비싸서 사실 내 돈 내고는 못 가는데 회사 단합대회가 있어가지고 운 좋게 다녀왔습니다. 날씨도 좋고 어, 골프장도 좋고 간만에 몸도 푸니까 좋았습니다. 아직은 푸릇푸릇한 잔디가 올라오지 않아서 음, 약간 황토색의 물결이었지만 그래도 골프를 칠 수 있다라는 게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어, 예전처럼 그렇게 공이 잘 맞지도 않고 연습도 안 했고 배도 나왔고 뭐 부족한 점이 많은 그런 상태였지만 그래도 즐겁게 치고 왔습니다. 예전에는 허리가 이렇게 잘 꺾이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음, 어깨가 아프니까 허리가 돌아가서 의외로 또 재밌는 샷이 나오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옛날에는 세게 치려고만 했는데 이제는 세게 치는 것보다 그냥 툭툭 치자 라는 생각을 하니까 오히려 아이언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잘 맞더라고요. 드라이버가 안 맞는 건 원래 안 맞는 거라서요. 나름 빨간 바지도 입고 스타일에 신경을 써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